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시계는 킹세이코 오토매틱 하이비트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open through glass thirty push set lever pull stem, 레버를 누르고 stem을 뽑는다. 그런데 여기 보면 open through glass라고 돼 있어요. 글라스를 통해서 빠져나온다, 그런 얘기인데, 어, 이 유리를 뺄 방법이 없어요. 이 시계는 일단 베젤을 뺐는데 뭐가 없어요. 베젤, 보통 베젤을 빼면 유리가 같이 빠지거든요. 근데 베젤을 뺐더니 유리가 그대로 빡빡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아, 사실 저도 이거 해본 건 처음이에요. 압축 공기를 불어넣어서 유리를 빼낼 거예요. 여기 하단부에 스크류가 있습니다. 스크류를 제거하면 저 아래 고무로 가스켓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바람이 나오는 니들을 꽂고 작동시키면 유리가 빠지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빵 하고 열립니다. 빵. 시계 바람 넣는 어떤 주사기 같은 공구가 따로 나오니까 저렴하게 그거 구입하셔서 바람을 넣어서 베젤을, 유리를 분리하는 그런 방법을 쓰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시계들은 이렇게 다이얼 쪽으로 뭔가를 조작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Push stem, pull lever, push lever. 어, 됐다. 나왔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